제가 오늘은 그 경찰차 있잖아요. 제가 얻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도 아직 안 봐가지고, 안 얻어가지고, 제가 영상에서
떨어져서 그런다고 소리가 이
제가 보니까 제가 그 있잖아요. 그 파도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 그 풍차 있잖아요. 풍차 그 옆에 선물이 있어요. 그럼 경찰차를 얻을 수가 있다는 있어요.
친구
이미 제가 얻어놨거든요. 그래서 이 슈퍼카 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리 비켜! 안 돼! 안 돼! 오늘에 지나간다, 저기.
문수지
야, 비켜! 먼저 갈 거야. 저기 저거 보이시죠? 저기 저거.
뚜벅이
그 옆으로 갈 수 있는 거.
호랑이는
저기 옆으로 가면 바다가 나오거든요.
우리
여기로 가서 저기 저거 한 개 있죠, 저기. 이거. 이 선물 있잖아요.
거리는 소리가 났어요.
이걸 먹으면은 경찰차를 받을 수가 있대요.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어?
한참 후 호랑이는 어슬렁거리며
저 뭔가 보이는데? 저게 뭐죠? 한번 가볼게요, 차 타고.
떠났어요.
선물은 좀 이따가 먹고
뚜벅이 살금살금 여기 여기 나와 더 턱, 턱, 턱,
차 한번 타보자. 차 타. 저게 뭐지? 저게 뭐죠? 저게 그 말 같은데?
가까이로
어? 말이 한 마리 보여요. 말이 한 마리 보이는데?
소리를 다 듣고 있었어요.
말아! 너 뭐야?
호랑이가
말이네?
한 뜻을 눈치만
말아! 너 어떻게 여기 있어? 바다에 혼자 서 있네?
똥
아무튼 아까 전에 그 선물을 먹으러 갈게요.
무더기가 남아 있었어요.
마라 안녕. 나는 이따가 보자. 다음에 보자.
호랑이는
뭔가 저기 선풍기 있는 데로 갈게요.
호랑이는
이거.
턱에서
꺾어서 바로 먹어주기. 아. 에이, 그냥 먹어버려.
또또는
먹어주다. 차 선택해서
토끼와 때 불쌍했어요.
뭐지? 어떤 거였지?
이제 어찌 엄마는 어디
어떤 거였지? 이 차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할머니는 할머니는 저거
자율주행으로 들어가서 실컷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등
학교로 갑니다. 학교 가는 길도 제가 알거든요.
했어요.
잠깐만. 잠시만 비켜주십시오. 잠시만 비켜주십시오. 학교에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사실 사고가 생긴 건 아니에요. 모두들 비켜주세요. 학교에 무슨 일이 생겼어요? 비켜주십시오. 오! 경찰이 자동차를. 죄송합니다. 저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오! 저기 있다. 이자! 왜 안 가고 여기 있어?
먹는
안 가고 왜 여기 있냐고.
두세 김을 팔았어요.
여기요?
친구들
뭐 날라갔어. 왜 차가 날라가?
모두들 부르고
경찰한테 박으면 혼나서 저거 차를 부셔버리네.
그걸로 완성했어요.
아무튼 우리 학교로 가요.
앞으로는 잘
학교에 지금 일단 가야 돼요. 학생이 모두들이 숨겨져 있네요. 가십시오. 비켜주세요. 나갑니다. 경찰 나갑니다. 지켜주십시오. 고쳐주고요. 사람들 죄송합니다. 부딪혔습니다. 학교로 비켜주십시오. 그래도 여기는 30km니까 좀 조심해야 돼요. 학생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왔어요.
가져왔어요.
우리가 왔다. 어디 반이었지? 오, 왔습니다. 학생, 괜찮아? 근데 아무도 없네. 투명인간이 있나봐요. 여기다. 학생, 괜찮아? 내가 빨리 데려다 줄게. 안 왔어요, 지금. 달려서. 원래 있는 건 아니에요. 빨리 가자. 병원으로 빨리. 병원은 우리 집이에요. 빨리 데려다 줘야 돼요. 빨리, 빨리 고쳐야 되거든요.
이 유령을. 사람 유령을. 사람 유령을 빨리 고쳐야 돼요. 빨리! 근데 원래 없어요? 그냥 있는 척 한 거예요. 아니, 시내버스 잘 좀 운전하라고! 운전을 왜 이렇게 못해? 너 때문에 방하잖아. 비켜주십시오! 비켜주십시오! 여러분도, 그 유령 환자가 있는 걸 기억해보세요. 지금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비켜주십시오! 저기요? 저기요? 아니면은, 잠깐 저 지하로 가면 되잖아요. 나쁜 녀석. 이 나쁜 녀석들. 너 내가 복수해줄까? 어? 저기. 간다! 환자를 빨리 병원으로 이동! 병원으로 이동! 왜 차가 날라가? 왜 자꾸. 여기 있습니다. 손님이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자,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내리십시오. 왔습니다. 빨리 안고 병원으로 들어갈게요. 근데 병원이 어디였지? 여기 내 병원이 아닌데? 장례기름 수영장. 여기서 지금 내 환자를 고쳐야 돼. 됐어, 환자 고쳤어. 환자를 고쳐서 다시 학교에 갈게요. 원래 있는 건 아니지만 있는 척 해주세요. 제발요. 이제 학교 데려다 줘야겠다. 지켜주십시오. 지켜주세요. 제발요. 아니, 왜 이렇게 따로따로 다 서 계세요? 붙어서 좀 하지 마세요. 아싸. 죄송합니다. 저 지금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요. 학교에 데려다 줘야 돼요. 지금 학생이 지금, 아니, 가죠! 밀어버리기 전에. 뭐야? 이게 뭡니까? 빨리 앞으로 가세요! 빨리 가세요! 저기요? 그쵸. 내가 후진을 해줘야 되나? 지나가세요. 아우, 급한 일이 있는데. 빨리 가세요! 안 되겠다. 지나가주세요. 급한 일이 있단 말이에요. 아이고, 참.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 잠깐! 비켜주십시오. 뒤로 좀 가주십시오. 이 학생을 거기로 옮겨야 되는데? 옮겨야 돼요. 길 비켜주십시오. 비켜주십시오. 아니, 학교가 시작한다. 그러니까 빨리 해줄게.
삶에서 하고
학생이 있는 척 해주세요, 그냥. 제발요.
들이 은혜를 보내었습니다.
빨리 환자를 여기 있단다.
그럼 이틀 뒤 사라져
고마워요. 제가 이제 안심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가 여호와께서
그리고 이 환자가, 네네, 경찰님.
개 아니
이 환자가 좀 아프다고 해서 약도 좀 가지고 왔어요.
새끼가
네네. 그래서 잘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잘 가세요.
이름을
네, 이제 지나갈게요. 와, 오늘은 상황극이었네요.
그때는 시간이 정도.
상황극이었어. 이제 빨리 저도 지나갈게요. 환자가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제발 있기를, 제발 있는 척을 해주세요. 제발요. 제발. 그럼 저는 다음으로 영상을 마칠게요. 그럼 안녕!